채루비의 뷰티썸. 안녕하세요. 루비루비 채루비예요. 오늘은 상당히 흥분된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미친 섀도우 팔레트를 만났기 때문이죠. 생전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완전 푹 빠져버렸어요. 제품력이 마케팅을 초월하는 브랜드가 아닐까 싶은데요. 출시되자마자 완판된 데이지크 팔레트 추천 바로 시작해볼까요? 채루비의 뷰티썸. 무펄, shimmer, 펄이 조화롭게 구성된 데이지크 구구 팔레트. 쓰리씨의 트렌디함과 감성을 닮았어요. 웜톤님들 무조건 데이지크 팔레트 꼭 소장하세요. 진짜 압권은 펄 섀도우들. 습식 섀도우라서 발색이 그냥 미끄러져요. 이 예쁜 데이지크 팔레트로 멋들어진 daily eye makeup 시작해볼게요. 채루비의 뷰티썸. 베이스로 따뜻한 warm brown, 아몬드 크림을 eye hole과 under 전체에 균일하게 발라주는데 너무 진하지도 연하지도 않은 컬러라 만족스러웠어요. 붉은기가 살짝 감도는 말린 장미 컬러를 쌍꺼풀과 under 전체에 발라줬는데 색상이 영롱합니다. 단품으로 발라도 사랑스러워요. 자잘한 금펄이 섞인 코코아 브라운 컬러 메이플 베리를 눈꼬리와 앞머리에 발라줍니다. Shimmer 브라운 코코아 밀크를 눈꼬리, 앞머리, 그리고 under 삼각존에 발라 눈의 음영을 더해줬어요. 샴페인 글리터 캔디밤을 눈두덩이에 넓게 펴발라주고 under는 브러쉬에 베이지 펄 섀도우 바닐라빈을 발라줬는데 축제 피날레에 터트리는 폭죽 같아서 감탄했어요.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중 가장 dark한 브라운 더블 초코칩으로 라인을 그린 뒤 블랙 젤 아이라이너로 덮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가이드라인이 있어서 라인 그리기 쉬워요. shimmer 브라운 코코아 밀크로 방금 그린 라인을 blending해줍니다. 눈꼬리와 속눈썹 사이사이 빈 곳은 붓펜 아이라이너로 꼼꼼하게 채워줬어요. 이렇게 하면 채루비 데일리 메이크업 끝! 펄 섀도우의 영롱함을 좀 보세요. 진짜 저세상 물건. 이걸 어떡하죠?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코덕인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드려요. 여러분도 데일리 섀도우 팔레트 데이지크 실물로 보신다면 절대 절대 반하실 거예요. 놓치면 땅을 치고 후회하십니다. 채루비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 매주 금요일 채루비의 뷰티썸은 계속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그럼 여러분 그때까지 안녕!